어머, 그걸 보니까 어 정이 떨어지더라고. 어. 전 남친이랑 피자 먹는데 내가 먹는 속도가 느려서 두 개째 먹었나? 전 남친이 여섯 개 다 먹음. 두 개 겹쳐서 막 우걱우걱 먹고 있고. 그러고 앞에 있는 치킨 쳐다보고 있음. 어. 난 그럼 정 떨어지던데 약간. 아, 여튼 최강은 그거 같아. 먹을 때 입안에 음식물 가득 고여있는 상태로 웃는 애들. 입 안 가리고 웃는 애들. 그게 최고인 것 같아. 어. 옛날에 그 전애인인데 밥 먹을 때 웃어. 이게 손님을 접대하던 버릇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밥을 먹잖아? 그럼 밥을 먹는데 웃어. 밥이 있는 상태로. 어, 밥이 있는 상태로 막 웃어. 그러니까 어떻게 웃냐면 밥을 먹다가 아 근데 그걸 갖고 <laughs> 뭐 이래. 그럼 입안에 이제 내용물이 다 보이고 그리고 말을 할 때 이렇게 툭툭 쳐 버릇이. 그런 애들 있잖아. 말할 때 자기 말 들어달라고 이렇게 툭툭 치는 애들 있잖아. 툭툭 치면서 입안에 음식 가득 고여있는 상태에서 그래서 있잖아 뭐 이러는데 <clears throat> 얼굴이 너무 잘생겼는데 어머 그걸 보니까 어 정이 떨어지더라고. 어. 나 그리고 말할 때마다 이렇게 툭툭 치는 애들 존나 싫어해. 어. 그치? 아 근데 걔가 유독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어느 날 아니 말할 때 이렇게 툭툭 쳐. 내가 그러니까 아, 미안하다고 자기가 몰랐다고 그러더라고. 근데 툭툭 치는 애들은 자기가 왜 툭툭 치는지를 모르더라고. 그럼 나 이러잖아. 아, 자리 바꾸기 찬스 있나요? 내가 이러죠. 아 죄송한데 자리 바꾸기 찬스 있나요? 이래. 그러면 뭔 소리야 이러면 아니 너가 자꾸 말할 때마다 툭툭 치길래 자리 바꾸기 찬스 좀 쓰면 안 될까요? 막 이래. 그러면 안 치더라고. 음. <clears throat> 그래갖고 이제 하도 말할 때마다 툭툭 치길래 내가 아 툭툭 한 번만 더 치면 진짜 화낸다 이랬는데 한 오 분도 안 가서 또 그 지랄 하더라고. 그래갖고 알지 이제 우리 그만하자 이렇게 됐지. 아니야 얼굴이 야 그 호빠 선수도 얼굴 존나 잘생겼어요. 근데 이게 얼굴은 얼굴은 진짜 한 달 가. 한 달 보면 적응돼서 잘생긴지도 몰라. 어. <clears throat> 그냥 사람이야 씨발. 새로운 남자가 더 잘생겨 보여.